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천생입니다. 공황장애 증상이 발생할 때 폭력적인 성향으로 돌변하는 문제를 어떻게 해야 치료할 수 있는지 문의하셨는데요. 공황발작 시 나타나는 폭력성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약물 치료 외에 심리적 안정을 위한 훈련도 필요합니다. 공황장애 치료를 위해서 정신과약을 복용 중이지만 공황장애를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한 상태로 보입니다. 공황장애는 비교적 치료가 잘 되는 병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적절한 치료만 이루어지면 공황장애 환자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증상이 전혀 나타나지 않을 정도로 완전 관해의 상태에 이를 수 있으며, 그 외에 오십 퍼센트는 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약한 공황장애 증상만을 남기게 됩니다. 다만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공황장애 증상이 오래 유지되면서 만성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공황장애는 제대로 된 치료를 받는다면 비교적 좋은 예후를 보여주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다만 공황장애 환자의 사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우울증이 함께 나타나며 극단적인 행동 우려도 있으므로 주의가 요구됩니다. 그리고 공황장애 치료에 있어서 약물을 이용한 치료가 가장 중요하지만 공황장애 증상을 스스로 조절하기 위한 훈련도 필요합니다. 환자 상태에 따라 통찰적 혹은 지지적 치료, 가족치료, 인지행동치료, 감정자기요법 등과 같은 심리상담 치료를 병행하면 공황장애의 경과 및 예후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인지행동치료에서는 호흡법 재교육, 이완훈련, 신체적 감각에 대한 파국적 인식에 대한 인지수정, 상황노출 등이 이루어집니다. 감정자기요법은 트라우마 치료에 대한 탁월한 효과를 인정받아 이천십구 년도부터 신의료기술로 등재된 한방 심리상담치료법으로 배우고 활용하기 무척 쉬우면서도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불안이나 공포 등의 감정을 조절하는 데 매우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다만 이러한 훈련법은 숙련된 전문가의 지도하에 이루어져야 부작용 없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가까운 원에서 정확한 검진과 자세한 상담을 통해 배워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